이렇게 서로 애태우는 관계 어때 보이나요? 스릴은 있을지 몰라도 친구든 동료든 연인이든 이런 사람들과 한번 갈등 속에 빠져들었다가 나오면 왠지 한 십 년은 폭삭 늙어 있을 것 같지 않나요? 근데 어쩐다죠? 김초혜 시인은 전혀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거든요. 그 상대가 남편인 소설가 조정래 선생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그런 관계를 겨울밤에 비유한 김초혜 시인의 깊이가 부럽습니다. 아픔도 사랑이고 어둠도 허무도 추함도 그대와 함께라면 큰 위안이니 안달하지 말란 뜻으로 들려왔거든요. 이것이 통틀어 인생이다. 노래하는 김초혜 시인의 겨울밤에입니다.